초구는 산체스 선수의 초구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산체스 선수도 뒤돌리기로 갑니다.
자, 이번에도 5 쿠션으로
네, 정확.
맞춰냈습니다.
길게 돌았고요. 잘 맞춰냈죠? 네.
자, 탄력을 주면서 비껴치기 다시 한번 들어가고요.
네.
좋네요.
아, 오늘 이 초구
노란 공 비껴치기로 선택을 했습니다.
네. 지금 창의적인 공격으로 일단 가볍게
한 번은 맞춰내나요, 두 선수?
자, 지금은 됐죠?
네, 출발 좋은 최혜미 선수입니다.
초구는 산체스 선수의 초구로 시작하겠습니다.
25시즌 5차 대회 초구 3.5.9 뒤돌리기 대회전을 선택하는 많은 선수들의
산체스.
초구는 산체스 선수의 초구로 시작하겠습니다.
스트로크를 자세히 보시면 왜 산체스가 군계일학인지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산체스.
스트로크 스피드, 스트로크 파워, 스트로크 크기 등등 클래스가 다른 스트로크였습니다.